김태규 직무대행이 욕설을 하고 어, 상임위를 모욕하는 그런 발언을 했습니다. 그 사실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반드시 사과와 어, 상응하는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바로 옆에서 들었고요. XX 숫자로 열여덟 다 죽이네 죽여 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했습니다만 자기 눈, 본인 눈에는 그렇게 보인다라고 어, 소신을 보이고는 자리를 떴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국회 차원의 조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일, 아니 잠깐 계세요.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그 노종면 위원님
예,
숫자로 eighteen, eighteen 다 죽이네 죽여 이렇게 말한 게 맞습니까?
열여덟, 네.
그 권, 네, 권태선 이사장님 지금 그 직원은 이름이 뭐죠?
네. 김재성 부장입니다. 예.
부장인가요?
예.
예, 일단 김, 네, 확인 잠깐만요. 김재성 부장은 여의도 성묘병원에 병원에 잘 도착해서 의료적 처치를 받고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지금 다시 한번 김태규 증인 말씀해 보시죠. eighteen 다 죽이네 죽여.
제가 욕설은 하지 않은 것으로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해보세요. 잠깐만요.
물론, 물론 그 표현은 아니 말씀을 하, 드려야죠.
스톱. 중지하세요. 중지하세요. 아니 잠깐 잠깐만 중지하세요.
예.
확인하고 넘어가려고. eighteen이라는 말은 안 하셨다는데 저 넣어드리세요.
다수가 들었습니다.
저는 그 뒤에 표현은 한 것은 맞습니다. 한 것은 맞지만 그 앞부분은 저는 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회 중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한탄을 표현했을 뿐입니다. 그 누군가 특정해서 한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정회 중에서 제가 회의 중에 있었던 일도 아니고요.
노종면 의원님 넣어드리라.
반성의 에, 가능성이 전혀 없고요. 어, 바로 국회 모욕죄로 고발 의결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근데 아니 가만히 계세요.
정회 중이기 때문에
가만히 계시라고요. 지금 이럴 때는 보통은 형식적으로라도 사과하고 넘어갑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의 정무직 공무원들은 도무지, 그래서 지금 해보세요. 마이크 대고. 할 수 있어요?
제가 방금 드린 말씀 취지입니다.
마이크 대고 욕해 보시라고요.
제가 욕한 적 없다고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들었다고요?
제가 뒤에 한 말씀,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법꾸라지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법을 이용해서 말 기억이 안 난다.
오히려 그게 모욕적인 표현 아닌가요? 그게 오히려 더 공격적인 표현 아니신가요?
그러니까 예, 파우치 사장이 되다 보니 저렇게 해서 눈에 들라고 하는 모양인데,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변호사님.
그래서 이렇게 욕하고 이런 거 다 허용하자는 겁니까?
저건 엉덩이 줘야죠.
지금 그 얘기를 왜 해요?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빼앗으시고 입통만
이렇게 다 죽여요? 뭘 죽였습니까? 뭘 죽였냐고요?
욕설을 두둔하는 겁니까? 왜 그 얘기하고 있는데 딴 얘기를 하세요? 정회 때 욕했다고 잘못했잖아요.
아니, 두둔할 걸 두둔해야지. 그냥 이런 건 잘못한 건 잘못한 겁니다. 그냥.
잘못한 거야. 두둔할 걸 두둔하셔야죠. 욕을 했잖아, 국회 상임위장에서 정회라도.
여야 포함해서 욕한 거예요, 지금.
누가 누굴 죽입니까?
죽인 거 없어요.
말, 말씀해 보세요.
아, 그래서
누가 누굴 죽입니까?
야당에게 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특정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 말은 한 거예요.
안 했, 안 했다고 하시죠.
<laughs> 들었어요.
말했잖아요.
거짓말한 겁니까?
욕을 안 했지만 말을
별걸 다 옹호하네요, 진짜.
동료 의원이 거짓말하고 아니냐고. 아니라니까?
두둔할 걸 두둔하세요.
다수가 들었다고. 다수가 있었어요. 다수가.
두둔할 걸 속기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속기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용서할 수 없는 일입니다.
국정감사 기간 안에 있는 거예요.
국정감사 기간에 피감기관 직무대행이
옆에 노종면 의원 거잖아요.
비약이라니요.
별걸 다 옹호합니다. 별걸 다 옹호해.
잠깐만 의사, 의사진행 발언.
저자라뇨! 저자라 임마!
이말 자식아!
이 자식!
자, 의사진행.
이건 뭐 하자는 겁니까 지금?
뭔 소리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게 뭐, 무슨 말입니까 지금 그게?
의사진행 발언.
공, 공직자야?
자, 네.
주제!
자, 잠깐만.
주제라니요.
의사
주제가 뭐야, 그게? 모든 법관들을 모든 법관들을 무시하시는 거야.
아니, 의사진행 발언 신청했어요, 제가. 의사진행 발언합니다. 번지지 마십시오.
네. 이 분 하십시오.
자, 네. 잠깐만. 제가요, 야당 의원님들 좀 절제하시고요. 우리, 우리 하시고, 지금 김태규 의원이, 어, 김태규 대행이, 음, 우리 노종면 의원이 듣는, 듣고 여러 명이 들었습니다.
김태규 대행이.
그러면 통상, 아, 제가 혼잣말로 했는데 들어서 불편했으면 죄송합니다라고 하는 게 지극히 정상적인 태도입니다. 그래야 되는 게 마땅합니다. 그리고요, 두 번째는 이분이 방심위 과장이고 지금 앞서 칠일 년, 칠일 년생이고 감기 기운이, 아, 방문진, 어, 그, 그리고 우리가 방문진에 대해서는 야당 의원이 단 한 명도 방문진에 대한 어, 질의가 없었습니다. 아까 그 시작하고 나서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여야 문제를 떠나서 아픈 사람을 두고 응급처치를 하는 노종면 의원이 그 사실을 듣고 얼마나 경악했습니까? 했겠습니까?
노종면 의원님이 당사자로 들은 분이고 제 옆에서 여러 명이 들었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노종면 의원님께 이 분 드리겠습니다.
이게 뭐 누가 그분이 쓰러지게 했는가, 누가 스트레스를 줬는가, 이 논의로 가는 건 매우 위험해 보여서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김태규 대행의 발언을 듣고 경악했던 부분은 앞선 욕설 때문만은 아니에요. 뒤에 죽이네, 다 죽이네, 죽여. 이건 누군가를 향한 공격의 표현입니다. 지금 누군가가 쓰러져서 이분을 어, 케어, 어, 보살피고 도움을 드려야 되는 그런 상황에 누군가의 책임을 얘기하고 있는 그, 그 자세 자체에 문제가 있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분이 어떤 연유로 쓰러졌는지, 뭐 정부에서 그분을 압박해서 쓰러졌다 이런 얘기하는 것도 위험하죠. 그런데 그 이전에 우리 김태규 대행은 일관되게 과방위의 그 국회 활동 때문에 직원들이 힘들어한다는 얘기를 지속적으로 얘기해 왔습니다. 저는 그 연장선에 있다고 봅니다. 그분이 쓰러져 있는 그 상황을 이용해서 국회를 공격한 거예요. 이게 정예고 아니고가 문제가 됩니까? 이런 거를 용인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혹시 이 문제가 누구 때문에 그분이 쓰러졌는지를 규명하는 것으로 본질이 흐려질까 봐 제가 의사진행 발언을 요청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